입맛이 평양냉면에 입맛이 들여서 그런지 다른 데는 뼈빨도 얇고 뭐.
막국수집 가면은 김치가 맛있어야 되고 막국수집 가도 우리는 그저 보쌈 하나는 <laughs> 편육 하나는 기본으로 시켜야 먹지 막국수만 먹으러는 또 안 가잖아.
편육은 저기가 잘해요. 이군단 앞에. 그 이군단 앞에 그 뭐야 오순
거기 그 집이 보쌈
보쌈 그 집 잘 나오더라고. 막 거기서 가본 집이 옛날에 그 보쌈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쪽 가서
그냥 오래 벌써 대풍 뭐
비싸잖아요, 보쌈이.
어유 잘 나와 이만큼
근데 보쌈이 비싸더라고요.
그 안에 저 샘밭 아니 그 안에 샘밭 유포리 막국수는 편육을 달라면 얼마나 막
그런 면 종류를 먹으려면은 고기가 있어야 면을 먹지 고기가 없으면 면을 안 먹어.
집에 갈 때 한참 말 한 시간이나 남았는데 없었구나. 먹는 얘기로 꽃을 피워.
저녁에 또 해물탕 먹으러 가자 그랬더니 못 잡는데.
아, 나 해물탕도 비싸.
여기 저 해마루인가 무슨 여기 저기 승수 그 친구도 그 전에 식당에서 조그맣게 하더니 어유 갑자기 저쪽 밑에 가서 크게 하더라고. 그러더니 집사람이 저쪽 스프락스 거기 앞에 또 갈비집 크게 하고 거기도 아주 둘이서 서울에서 둘이서 왔다 그러는데
할머니 내기가요. 주양천 밑에서 내기를 잡았는데 컵 3개 놓은 거만 해. 이 밥주쟁이가.
형님 잡은 게?
아니 같이 갔다 나는 못 잡고 옆에 친구가 잡았어.
아, 봤는데.
이 세 개만 해.
큰 거잖아.